블리자드 이거 명언이네.
모든 유저들은 사탕을 좋아합니다. 그러나 늘 사탕만 먹을 수는 없죠. 늘 아이스크림만 먹을 수는 없으며 때로는 샐러드를 먹어야 한다. 이게 제 생각입니다.
늘 아이스크림만 먹을 순 없으며 때로는 샐러드를 먹어야 한다.
너희는 아이스크림 가게야 이씨 들아.
마라탕이 그렇게 맛있음. 난 훠궈는 먹어봤는데.
여자들이 리얼 환장함. 어느 정도냐면 내가 먹자고 해도 따라옴. 삭제 내역 보는데 개 터졌네 크크.
코드 자리 세 자리로 줄여주세요. 댓글 여덟 자리. 드라 다섯 자리에서 세 자리로 줄여달랬더니 세 자리를 더 추가하네.
어느 유동의 단말마 크크.
조루증 이거 음란물 안 보면 괜찮아질까요? 너무 힘듭니다.
여기 조루 갤러리가 아니라 조류 갤러리입니다. 깨야.
연관갤에 있긴 한데 존나 웃기네 크크.
여자애 안아보니까 진짜 몸이 이불처럼 부드럽더라. 그래서 이불인 거 알아채고 바로 꿈에서 깼다. 헬스하면 남자가 꼬이고 잘생기면 여자가 꼬인다던데 난 뭐가 꼬일까?
파리.
인생.
싱붕이는 회전 초밥집에 가고 싶은데 비싸서 못 가. 그럼 만들지 뭐.
네가 돌면서 먹으셈.
그럼 초밥 회전이잖아.
그럼 그대가 초밥인가 보.
엄마.
현재 최고 입찰가 삼천만 메이플 포인트.
삼천만 입갤 크크 한 명이 닉네임 사는 데만 일억 넘게 쓰는 중.
닉 사는데 일억 크크 그 돈 그냥 놔주지 씨.
널 왜 줘야 함? 입장 바꿔 생각해보셈. 예쁜 닉 삼천 주고 싸기 vs 중붕이한테 삼천 주기 당연히 전자 아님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존나 이해 안 되는 거 리얼. 길거리에서 지나갈 때 얼굴 쳐다보는 새끼들 리얼 대체 왜 보는 건지 이해도 안 되고 존나 불쾌함.
절대 고소하지 않겠다는 각서와 함께 네 얼굴 사진 인증하면 이유 알려줄 수 있음.
서로 가장 성욕이 왕성한 나이대. 남자 십 대 후반, 여자 삼십 대 중후반.
중딩 때 벌려주는 아줌마 있었으면 열 번은 했을 듯.
동교 어머니 그립습니다.
치명타 계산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냐. 육면체 주사위 무기로 치명타 터지면 육면체 두 번에 삼 뎀으로 끝 아니냐. 저기 보면 피해 굴림이 칠 나왔는데 육면체로 어케 칠이 나와. 칠칠삼에서 십칠 데미지가 떴는데 칠 데미 뜨려면 육면체 두 개 해야 나올 수 있는 수치 아니야. 그럼 육면체 두 번에 삼을 했단 소린데 이건 치명타 설명에 있는 거랑 틀린데 어케 된 거야.
너 혹시 하프오크냐?
아니 욕만 하지 말고 설명해줘. 하프오크한테 머가리 터져볼래?
아니 하프오크는 종특에 치명타 추가됨이 있어서 하프오크냐고 물어본 건데 이 새끼 뭐냐?
아, 내가 찐 하프오크인 듯. 몰랐어. 난 내 능지를 모욕하는 건지 알았어. 유미.
엄마를 왜 찾냐?
없어서요.
없는데 왜 찾음?
혹시 나올까봐요.
나도 어릴 때부터 걍 여성 호르몬 맞을 걸 그랬네. 어차피 키도 백오십이인데 여자 되는 게 나았을 듯.
지금이라도 한번 해봐라. 나도 만 십구 세에 시작했는데 엄청 만족함.
오십육 살이라 너무 늦지 않았냐. 지금부터라도 할까?
아, 만.
대회 가기 한 시간 전이다. 이런 거 처음인데 가면 애인도 생기겠지. 오늘 대회는 내가 다 씹어먹는다. 남다른 건 알겠는데 배우 이름은 가르쳐줘야지.
트럼프.
남다르긴 하네.
연봉 사천 이상만 들어와라. 너가 왜 들어옴?
구경하러 씨. 아.
아빠, 주식이 이슈던데 우리 집도 주식 있어?
우리 집 주식은 오늘부터 이거야 씨. 아.
간장 양보라 생일이냐?